까치산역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신정초등학교 바로 앞쪽에 있는데요. 3억대 3룸 복층입니다. 외부 테라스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는데요. 3억대 복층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집 내부 모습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. 네, 우리 집 거실부터 보여드리는데요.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TV 자리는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. 소파 이렇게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주방과 거실은 마주보고 있는 대면형 구조, 이렇게 대면형 구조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냉장고 자리는 이쪽으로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. 수납 공간은 복층 계단을 이용해서 넉넉하게 나와 있어요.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 복층 기준층에는 방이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이 안방이고요. 메인 욕실, 그 다음에 다용도실이 있는 방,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고, 위에 거실과 방, 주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안방 같은 경우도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침대만 놓고 쓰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이쪽으로는 부부 욕실 되어 있습니다. 환기창 되어 있고요. 세면기, 변기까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리면요. 메인 욕실도 수건장, 그 다음에 이렇게 기본적인 건 다 되어 있습니다. 샤워 공간은 이쪽으로 샤워하시면 되겠고요. 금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기준층의 마지막 2번 방입니다. 2번 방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다용도실, 세탁실이죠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2번 방 사이즈는 2600에 2400이 나오는 준수한 사이즈다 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서 설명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복층으로 올라오시면요. 바로 이쪽으로 주방이, 간이 주방이 이렇게 보여집니다. 앞쪽으로는 큰 테라스가 위치되어 있고요. 안쪽으로 또 큰 방이 하나 되어 있습니다. 방 사이즈도 굉장히 큽니다. 3m가 넘어가는 중간방 이상 되는 방이 이쪽에 위치되어 있어요. 그리고 채광창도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시면 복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외부로 나가시면 굉장히 큰 테라스가 있습니다. 이쪽으로는 많은 거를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
이렇게 넓은 테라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냥 직접 사용하시면 되겠고요. 장독대나 화단 아니면 캠핑, 애완견 이렇게 다 쓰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복층 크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3억대 만나보실 수 있는 화곡동에 위치해 있는 복층인데요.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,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